오늘은 염증을 유발시키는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 염증만 잡아도 일단 피부가 좋아지고 만성피로가 해결되고 살이 더 잘 빠지고 수면의 질이 올라가고 몸이 가벼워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솔직히 이미 다 알아요. 먹는 게 제일 큰 문제고 꾸준하게 하는 게 답이라는 거 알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방법을 자꾸 찾는 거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뭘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방법도 중요하지만 그 방법을 실천하는 나를 이해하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아무리 그 운전하는 방법을 알아도 술을 진탕 먹어서 만취돼버리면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더 위험해지지. 그래서 어떠한 방법을 아는 것보다 실천하는 내 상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뭘 먹으면 몸에 안 좋은지 알아. 근데 이걸 또 먹고 있네. <laughs> 그럼 아이고 나는 또 의지력이 약한 사람이 어쩌고 저쩌고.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요. 아니, 술을 먹었으면 술 깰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음날 다시 운전하면 돼요. 내가 알면서도 몸에 안 좋은 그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었던 그 내 상태나 환경의 문제지 여러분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그렇잖아요. 우리가 시험을 보는 것도 아니고 뭐 수능을 보는 것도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요할 수 없어요. 해서도 안 되는 거고. 다만 각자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으면 그만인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상황에 맞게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여러분들이 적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염증을 폭발시키는 첫 번째 숨어있는 설탕이 있습니다. 자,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가당 음료수가 있겠죠. 뭐 콜라, 사이다, 환타, 뭐 핫식스, 몬스터, 레드불 같은 거. 특히 이 카페인 때문에 에너지 드링크 드시는 분이 정말 많은데 차라리 드실 거면 그 천연 블랙커피, 아메리카노를 드셔라. 또 그 우리 아이들 키우는 부모님들 그 뽀로로 음료수, 와, 이거 정말 미쳐버리죠. 특히 애 키우는 분들은 애들한테 이거 안 주는 게 정말 힘드실 텐데 지금도 마찬가지. 유치원 끝나고 놀이터 가면 다들 그 하나씩 음료수 끼고 있거든요. 어, 그렇게 놀아. 저희 아이들이 지금 이천십구 년생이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세 살까지는 뽀로로를 먹었어요. 음료수를. 애들도 좋아하고 저희도 편하니까. 아니 다른 건 몰라도 애들이 뭐 먹을 때 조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laughs> 그 현실과 타협을 하면서 먹이는 느낌? 왜냐면 이제 그때가 이제 한창 이제 감자탕 하던 시기라 저나 뭐 와이프나 장모님 다 바빴거든. 그때는 정말 진짜 애들이 한 이 주에서 삼 주에 한 번은 병원 간 것 같아요. 어, 잔병치레를 엄청 했어. 근데 병원 가면 또 바로 할 수 있네. 엄청 기다려야 돼. 음, 대기 겁나 많아. 최소 열다섯 명? 애들은 낑낑대고 거기서 막 한 시간 반 동안 막 땀나면서 대기하면 진짜 그냥 진이 다 빠집니다. 예. 근데 그 생활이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이거는 뭔가 좀 잘못됐다. 어, 내가 우리 가족이 힘들게 번 돈으로 애들한테 쓰레기를 먹이고 있구나. <laughs> 어, 우리 편하려고 해서 그때부터 집에 쌓아놨던 그 뽀로로 음료수 다 버리고 못 먹겠어요. 처음에 난리가 났지. 음, 달라고 울고 불고. 애들은 울지, 어른들은 또 어른들대로 힘들지, 서로 이게 힘드니까 그냥 그 주고 싶은 마음이 그냥 여기까지 막 오더라고. 근데 우리가 삼 주만 참아보자. 삼 주만. 어, 그래서 참았죠. 대신 과일을 좀 푸짐하게 주자. 자, 그래서 지금은 일주일에 딱 한 번, 어, 토요일에만, 어, 자기가 먹고 싶은 뭐 과자나 아이스크림 이런 거 먹는데 <laughs> 진짜 웃긴 건 지금 일곱 살이잖아요. 근데 과자를 고를 때 뒤에 그 성분표 당을 볼 줄 압니다. <laughs> 저희 아내가 그나마 이 당을 적은 걸 먹어라 이제 교육시켜가지고 그게 되더라고, 어린데도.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정말 신기하게 애들이 병원을 잘 안 가요. 어, 정말 놀랍게도 가는 횟수도 줄었고, 만약에 감기 걸렸어, 회복이 엄청 빨라. 그러니까 우리도 우린데 우리 애들은 정말 그 이성적 사고 판단하는 이 전두엽 성장이 덜 됐기 때문에 설탕이 정말 그 넘쳐나는 요즘 같은 세상에 얼마나 참기 힘들겠어요, 애들이. 아니 어른들도 참기 힘든데 애들은 얼마나 더 힘들겠냐고, 그죠? 아니 오죽했으면 요즘에 그 애들이 지방간 걸리는 애들이 점점 숫자가 늘어나고 있잖아요. 소아비만도 엄청 늘어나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지방을 많이 먹어서 지방간에 걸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정말 대부분 우리 생활에 숨어있는 이 숨은 설탕, 어, 특히 가당 음료수, 우리도 우리인데 애들한테 진짜 안 좋은 거니까 이거 정말 힘들더라도 어, 조금씩만 줄여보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을까요? 요거트 같은 게 있겠죠. 요플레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자주 접하는 그 딸기 요거트 이런 거, 유산균을 미끼로 한 그 당덩어리. 자, 유산균이 없는 건 <laughs> 아니에요. 자, 그렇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그 숨어있는 당이 정말 엄청납니다. 약간 이런 거예요. 나 건강 챙겨야지, 어, 영양제를 먹는데 술에다가 먹는 느낌. <laughs> 좋은 거 안 좋은 거 같이 먹는 거. 아니 그럴 거면 차라리 둘 다 안 먹는 게 훨씬 나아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아이스크림이나 케이크 이런 거는 당연히 다 아실 거고, 근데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 게 올리고당 코코넛 슈가 이런 거, 뭔가 이름이 천연식품 같아서 괜찮을 것 같지만 어, 전혀 아니다, 전혀 아니다. 자, 이런 것들이 어, 숨어있는 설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어, 친구들은요 정말 그 불쏘시개예요. 한번 먹으면 혈당을 확 올리고요, 혈당이 확 올라오면 인슐린이 확 분비되겠죠. 그럼 이제 여러 기전을 통해서 염증 유전자를 키게 됩니다. 제가 오늘은 이론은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아니 그러면 무설탕 음료는 괜찮지 않나요? 설탕이 들어가 있는 음료보다 낫겠지만 먹으면 뭐죠? 단맛이 나죠, 그죠? 그럼 대부분 그 단맛을 내는 게 정말 대부분 뭐 수크랄로스나 뭐 아스파탐 같은 뭐 이런 친구들일 텐데, 이 친구들 다 인공감미료라서 우리 대사 과정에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어. 또 몇몇 연구에서는 인슐린 민감도를 낮추거나 심지어 장내 미생물의 변화를 준다는 연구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친구들이 우리가 그 단맛을 느끼는 미각 수용체를 교란시켜서 더 강력하게 먹은 다음에 또 다른 당을 부르기 때문에 내가 당 안 먹으려고 당 대신 <laughs> 먹었다가 더 많은 그 당을 먹게 되는 경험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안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니 그럼 요리할 때 어떡하라고 설탕이나 물엿도 많이 넣어야 되는데, 어, 저희 집은 알룰로스를 많이 씁니다. 뭐 스테비아도 물론 되지만 저희 집은 그냥 알룰로스를 써요. 아니 그 알룰로스도 그것도 인공감미료 아니야? 하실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이름만 보면 그럴 것 같지만 수크랄로스나 뭐 아스파탐 같은 그 합성 인공 감미료랑은 어, 완전히 다르다. 어, 이 알룰로스는 천연 감미료에 가까운 희소당이에요. 뭐 무화과나 포도나 자두 같은 과일에서 아주 소량으로 들어있는 당인데, 이 친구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대부분 흡수는 되지만 에너지로 쓰이지 않고 대부분 어, 소변으로 배출이 됩니다.
혈당이나 인슐린 반응을 거의 일으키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요리할 때 설탕 대신 알룰로스를 씁니다. 액상으로 된 것도 있고 가루로 된 것도 있어요. 물론 스테비아도 괜찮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스테비아는 단맛에 좀 날카롭고 잡맛이 좀 남잖아요. 사람마다 달라요, 이건. 저는 그렇더라고. 그래서 만약에 집에서 요리를 담당하는 분이라고 한다면 아이 반찬이나 양념에도 부담이 없이 어, 알룰로스 넣으셔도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막 마음껏 써도 되냐? 그건 아니에요. 알룰로스도 정말 일정 부분 어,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요리에만 쓰시는 걸 어, 추천드려요. 물론 알룰로스에 대한 논란도 있죠. 너무 많이 먹으면 뭐 복부 팽만감이나 뭐 설사나 소화불량 같은 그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고 말하지만 그건 우리가 너무 많이 먹었을 때고, 아, 우리가 요리할 때 맛을 내기 위해서 어, 넣는 거는 어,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냥 생 설탕 먹는 것보다 정말 여러 가지 측면에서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자, 이쯤에서 정리. 핵심은 우리가 단맛에 대한 의존도를 조금씩 줄여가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인슐린과 혈당이 최대한 지장이 없도록 하자. 어, 그래야 염증도 유발이 덜 되니까. 또 이런 말씀을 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요. 아니, 식약처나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하루 설탕 섭취량을 총 칼로리의 십 퍼센트는 괜찮다던데요? <laughs> 자, 보세요. 자, 그 말이 정말로 정말로 괜찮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하루에 이천 칼로리를 먹어. 그러면 이제 이백 칼로리의 설탕은 괜찮다는 거잖아. 그럼 그램으로 환산하면 오십 그램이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이게 오십 그램이거든요. 제가 이거 정확하게 재서 온 거예요. 내가 하루에 이거를 한 컵씩 내 몸에 밀어 넣는다? 도대체 왜? 왜 이걸 밀어 넣어? 여러분 보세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있죠? 필수 지방산 있죠? 필수 탄수화물 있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 탄수화물이 아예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생명 활동을 위한 필수 설탕 그런 거 없어. 그러니까 글로벌 거버넌스에서 말하는 거는 권고지 권장이 아니에요. 비슷한 것 같지만 완전히 달라. 자, 이 권고는 뭐냐면요. 자, 말 그대로 조심하라는 뜻이에요. 경고한다. 그 이상은 하지 마. 너희 설탕 안 먹으라고 해도 먹을 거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네 몸 생각해서 먹을 거면 이거는 넘지 마. 왜 먹지 말라고 해도 먹을 거잖아. 반대로 권장은 뭐냐면요, 북돋는다, 칭찬하는 겁니다. 어, 그거 더해, 좋은 거야. 매일 삼십 분 운동을 권장해. 왜? 좋으니까. 그래서 혹시라도 누가, 야, 그래도 하루에 설탕 오십 그램 먹어야 돼, 그래야 건강하대. <laughs> 야, 이거 오십 그램 먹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야, 그거 아니야. 그거 넘지 말라는 소리야. 너 그러다 뒤져 임마. 어. 온 몸에 염증 반응이 계속 오면은 장난이 아니라 진짜 위험해요. 그래서 오늘부터 줄여야 돼. 자, 두 번째, 정제 탄수화물이에요. 뭐 밀, 통밀, 호밀, 보리, 베이커리류, 아니면 뭐 일반 시리얼 우리 많이 먹는 거, 그 다음에 뭐 떡 있고요, 그 다음에 맥주 이런 거. 이 친구들이 우리 몸에 염증을 유발하는 기전은 설탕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어, 거의 똑같아요. 둘 다 당이니까. 이 친구 똑같아. 어, 인슐린 민감도 낮추고 혈당 피크 만들어내니까. 이 친구들도 정말 그 설탕만큼 큰 불쏘시개 중 하나다. 특히 자주 먹는 어떤 밀에 들어있는 글루텐 이야기를 아주 짧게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몸에 들어오면 그 여러 대사를 거쳐서 소장벽을 얇게 만듭니다. 그럼 그 소장에서 음식을 소화시킬 때 독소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 친구들이 소장 밖으로 나와요. 그리고 온몸으로 퍼집니다. 그럼 염증 반응을 일으켜요. 음, 그게 이제 얼굴로 올라오면 여드름이 막 올라오는 거고, 이 혓바늘 나는 거고, 염증 반응이 더 심해집니다. 어, 감기 잘 안 낫고, 또 이 장내 미생물의 생태계를 오염시켜요. 이건 뭐 사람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민감도에 따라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정도의 차이지 어, 교란을 시킨다. 그리고 우리 면역세포가 가장 많은 곳이 어디예요? 어, 장이죠. 자, 말 나온 김에 장 이야기 조금만 더 하면, 장은 단순히 소화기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경세포도 무려 오억 개 이상이 있어요. 자체적으로 메모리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있잖아, 찝찝하다고 하잖아요. 뭔가 어 쎄한데 이런 거. 이거를 우리가 gut feeling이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장에서 보내는 신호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gut feeling이 꽤 많이 정확합니다. 꽤 정확해요. 음, 우리가 직감이라고 그러잖아요. 세계적인 신경과학자 안토니오 다마지오에 따르면 실제 그 뇌에서 장으로 보내는 신호보다 장에서 뇌로 가는 신호가 이천 배가 더 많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장 상태는 내 상태다. 어, 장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감을 느낀다. 실제로 장에서 우리의 세로토닌 구십오 퍼센트와 도파민 오십 퍼센트가 분비됩니다. 어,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근데 이 소중한 장을 정제 탄수화물, 특히 우리가 제일 많이 먹는 그 밀, 그 안에 들어있는 글루텐이 어, 염증에 치명적인 역할을 한다. 자, 세 번째는요, 식물성 정제유입니다. 뭐 식용유, 해바라기유, 뭐 까놀라유. 자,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laughs> 속고 있지만 그 안에 특히 그 오메가육 지방산이 엄청 필요 이상으로 많아서 우리 몸속에 그 균형이 무너지게 되고 어떤 관절통이나 그 피부, 뭐 염증, 부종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염증 반응 올라온다 이거야. 자, 이 친구가 염증을 유발시키는 자, 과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미 제조 과정에서부터 시작돼요. 제조 과정에서부터. 지난번에 우리가 그 올리브 오일 편에서 아주 잠시 얘기를 했지만 대부분의 정제유는 만들어질 때 뭐 고온, 고압으로 만들어져요. 그럼 어떻게 돼요? 지방이 본래 가지고 있던 어떤 항산화 물질, 비타민 E나 폴리페놀 같은 거의 다 파괴되고요. 포화지방산, 그 중에서도 오메가육 지방산만 잔뜩 남게 됩니다. 어? 불포화지방산 그거 좋은 거 아니야? 포화지방산은 나쁘고 불포화지방산은 좋은 거 아니야? 동물성 기름에 포화 많으니까 동물성 기름은 안 좋고 식물성 기름에는 불포화 많으니까 식물성 기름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자, 그렇게 간단하게 접근하시면 정말 어, 위험하고요. 자, 그런 겁니다. 우리 몸에 그 포화지방산이 없으면 큰일 나요. 세포막이 안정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호르몬이 만들어지지가 않아. 중요한 호르몬이. 우리의 그 모든 세포는 세포들을 보호해주는 세포막이 있는데 그게 대부분 지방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 재료 중에 하나가 그 포화지방산이에요. 근데 포화지방이 너무 부족하면 이 콜레스테롤 회로가 제대로 안 돌아갑니다. 어. 그럼 어떻게 돼요? 호르몬 밸런스 무너지고 쉽게 피로하고 기분도 불안정해요. 어. 콜레스테롤도 똑같아. 콜레스테롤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너무 적거나 많으면 문제다. 동시에 이제 불포화 지방산도 똑같습니다. 이거 없으면 큰일 나요. 일단 혈관이 굳겠죠. 그리고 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쉽게 해서 그 뇌세포 신호를 전달해주는 그 길의 주 성분이에요. 우리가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이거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게 그거예요. 그래서 이게 부족하면 우리가 어, 뭐 집중력 떨어지고 어, 기억력 저하되고 이거 염증 조절 안 됩니다. <laughs> 제가 이 복잡한 이야기, 이거 기름 이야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사는 현대 세상에는 오메가식스는 넘쳐 흘러요. 뭐 있어요? 가공식품에 넘쳐나죠. 튀김에도 넘쳐나죠. 과자도 다 튀긴 거고, 치킨은 뭐 당연한 거고. 반면에 우리 오메가쓰리 잘 안 먹죠. 뭐 들푸른 생선이나 뭐 들기름 같은 거 있는 거 거의 안 먹죠. 이것도 들기름도 냉압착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영양제로 오메가쓰리는 꼭 챙겨 먹잖아요. 오메가식스는 따로 안 먹죠. 이미 너무 많이 먹고 있으니까. 미국 국립보건원 출신 시모폴로스 박사님에 따르면 인류의 진화 과정 속에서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비중은 일 대 일이나 이 대 일이었다. 하지만 현대사회의 식단은 십오 대 일, 많게는 이십오 대 일 수준까지 증가했다. 이러한 불균형은 염증성 질환, 심혈관 질환, 대사증후군의 주요 원인 중 하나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요, 오메가쓰리 충분히 먹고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도 어, 건강한 기름, 올리브오일이나 뭐 아보카도, 뭐 코코넛 오일 같은 이런 오일을 먹자. 자, 좋은 오일 고르는 방법과 섭취 방법은 자, 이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기름은 왜 도대체 좋은 건가요? 자, 이거 설명하려면 단일 불포화 지방, <laughs> 다중 불포화 지방, 이거 이야기 해야 되거든요. 이건 일단 생략을 할게요. 정말 어떻게 보면 어, 저는 그렇습니다. 강의를 준비하면서 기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인식을 전환시키는 것도 마찬가지고 깔려있는 기전도 매우 복잡해서 어, 이 기름에 대해서는 제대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하다 보니까 어, 시간이 길어졌는데 다음 두 가지는 간단하게 어, 정리를 해볼게요. 자, 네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이거는 <laughs> 정말 어, 참 쉽지 않죠. 뭐 햄, 소시지 이런 거 다 단백질인 줄 아는데 그냥 사실상 그냥 염증 덩어리다. 왜냐면 여기에 들어있는 그 질산염이나 인산염이 우리 몸 안에서 그 산화 스트레스를 <laughs> 폭발시키니까, 특히 그 부대찌개 같은 거, 이거는 정말 어, 정말 쉽지 않아요. 자, 여기서 잠깐만, 질산염 자체는 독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채소에도 질산염이 있어요. 다만 그 채소 속에는 비타민 C나 어, 폴리페놀이 같이 있어서 독성 물질 생성을 억제합니다. 반면에 이 가공육에는 이걸 막아줄 항산화제가 어, 거의 없어요. 거의가 아니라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세상 일은 백 퍼센트가 없다 보니까 거의 없다고 제가 표현을 했지만 어, 없다고 보면 된다 그냥. 그래서 그 질산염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질산염 플러스 고온 플러스 단백질 플러스 지방, 이 조합이 문제다. 그게 뭐예요? 어, 가공육. 자, 다섯 번째는요, 자, 트랜스 지방산입니다. 이거는 그냥 튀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한 번 튀긴 기름은 다시 쓰지 마라. 이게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트랜스 지방산은 세포막을 딱딱하게 만들어서 호르몬 신호가 잘 안 통하게 만들어요. 그럼 당연히 어, 살도 안 빠지고 어, 몸이 붓고 에너지감도 없고 집중도도 떨어집니다. 특히 우리가 그 먹는 치킨집의 기름은 심지어 좋은 기름도 아닐 뿐더러 정말 쓸 때까지 쓰는 기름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자, 우리가 염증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때요? 사실은 다 연결되어 있죠. 그죠? 자, 여기까지 딱 듣고, 자, 이거 다 알았어. 그래서 어떡하라고, 어쩌라고. <laughs> 아이 뭘 어째. 그냥 일단 하는 거야. 어, 완벽하게 준비하지 말고 오늘부터 조금이라도 하는 거야. 어떻게? 첫 번째, 오늘부터 가공식품을 반으로 줄인다. 그냥 그 한 줄이면 끝나. 자, 두 번째, 소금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염증을 줄이는 식단을 하면 체내 수분이 많이 빠져나갈 겁니다. 그때 나트륨도 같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어떤 두통이나 피로가 생기는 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소금은 적이 아닙니다. 어, 이미 여러 연구로 증명이 됐고요. 우리 생명 유지할 때 그 전기 신호에 반드시 필요한 물질이기 때문에 하루에서 삼에서 오 그램 미네랄이 풍부한 어, 소금을 권장드려요. 정조된 소금 말고. 자, 그리고 세 번째 뭐예요? 유혹을 의지로 막지 말고 환경으로 막으세요. 지금 냉장고나 여러분 팬트리에 가면 솔직하게 라면, 초콜릿, 탄산음료 있죠? 그거 의지로 절대 못 막아요. 의지로 못 버텨요. 환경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애들 그 뽀로로 음료수 젤리 끊을 때처럼 저도 식단 바꿀 때 우리 가족 다 식단 바꿀 때 냉장고부터 싹 비웠어요. 어, 그게 시작이에요. 그 다음 네 번째 뭐예요? 어, 배부를 때까지 먹어도 됩니다. 근데 진짜 음식을 드셔라. 단백질, 지방, 채소를 충분히 먹으면 뇌가 그만 먹어도 되라는 신호를 줍니다. 근데 과자랑 케이크랑 디저트 어때요? 절대 그 신호가 안 와. 그래서 먹을 때 자연식으로 배부르게 먹고 허기감이 오면 소금과 물로 대체한다. 아니면 올리브 오일에 뭐 레몬즙을 타서 먹어도 돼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처음 빠지는 체중에 속지 마세요. 그러니까 염증이 줄면 붓기가 빠지고 수분이 나가거든요. 그건 분명히 좋은 현상인 건 맞는데 진짜 변화는 이 주에서 삼 주 뒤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지방이 본격적으로 분해됩니다. 이때 내가 이, 삼 킬로그램 빠졌다고 막 다시 드시지 마시고, 이거 대부분 수분이니까. 그리고 여섯 번째 뭐예요? 그 새로운 음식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희 집안 어른분들 중에는 아직도 밥 안 먹으면 죽는 줄 아시는 분도 계세요. <laughs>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아니 한국 사람이 밥심인데 밥을 안 먹으면 어떻게 살아? 그래서 이분은 아직도 어, 삼시세끼 다 밥 한 공기씩 다 드시고요. 그리고 식후에 후식으로 사과까지 드세요. 어, 그리고 나서 뭐 드세요? 어, 당뇨약도 같이 드세요. 당뇨 있으니까. 당연히 있지. 그렇게 혈당이 오른 음식을 먹는데 우리가 수년 동안 먹어온 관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기름을 내 돈 주고 사 먹어? 거부감이 들 수 있어요. 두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최소한 지금보다는 나아질 겁니다. 훨씬 나아질 거예요. 모든 면에서 그냥. 자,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이거 제일 중요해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식단하다가 나도 모르게 좀 폭식을 했다고 어느 날 미쳐가지고. 근데 그게 끝나는 게 아니야. 실패의 연속이야. 어차피 우리의 삶은. 바로 다음 끼니를 정돈하면 돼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관대해. 스스로에게도 그 관대함을 줘야 돼요. 어. 술 먹었으면 평생 운전 못해요? 아니지. 술 깨고 다음날 운전하면 되잖아. 오후 늦게. 그러니까 대충 시작하고 마지막에 완벽해진다. 이 마인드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 가서 첫 영상을 봐보세요. 지금이랑 차이가 좀 많이 날 겁니다. 뭐 억양, 말투, 발성, 뭐 시선, 분위기, 그거 몇 년 전이에요? 불과 이 년 전이에요. 내가 유튜브 한다고 뭐 완벽하게 뭐 스피치 교육을 받고 뭐 유튜브 해야 되니까 뭐 카메라 좋은 거 사서, 그거 아니라고. 그거 할 시간에, 그거 막 할 시간에 그냥 핸드폰 하나 켜고 카메라 켜고 그냥 해보는 거예요. 그게 배우는데 열 배는 더 빨라. 아니 마찬가지. 축구도 마찬가지. 요식업도 마찬가지. 강의도 마찬가지고. 음. 처음부터 잘 되는 거 없어요. 처음부터 잘 되길 바라면 그때부터가 진짜 힘들어지는 거지 처음부터 잘 되는 거 없어. 내가 만약에 어, 실행력이 좀 떨어진다고 한다면 아마 어, 되게 꼼꼼한 성격이시거나 완벽주의에 가까운 성향이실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봐요. 아무도 안 보고 나 실패해도 볼 사람 없으니까 그냥 내가 가진 환경에서 할 수 있는 거 한 개라도 해보자. 음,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의 몸을 더 이해하고 갖고 나가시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세상에 좋은 방법을 만나서 이게 엄청난 시너지가 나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자, 그 경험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예요? 구독을 눌러놔야 돼. 그래야 좋은 방법을 얻을 수 있겠죠. 그죠? 음, 앞으로도 <laughs> 여러분의 올바른 몸, 참바디 만들어가는 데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